중국발 악재 또 채굴 관련된 소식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밀레니얼 시간입니다. 백훈종 이사님 나와 계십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이 채굴 관련해서 저희가 지난 시간 때 이 채굴 기업에 대한 이야기도 좀 깊이 나눠봤잖아요. 좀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때 소개시켜 주셨던 기업이 허트에잇 그리고 마라톤이었죠.
네, 맞습니다. 이제 제가 top pick으로 꼽은 두 개의 회사인데요.
네.
마라톤 디지털 홀딩스라고 하는 회사와 헛에잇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. 일단 마라톤 디지털은 미국에 기반을 둔 채굴 회사고 헛에잇은 캐나다 기반 회사예요.
네.
하지만 둘 다 나스닥에 상장해 있습니다. 미국 나스닥에.
네.
어, 재밌는 거는 제가 이 두 회사들을 그 관심, 관심 종목으로 그룹핑을 해놨는데 그 금 채굴 회사들과 같이 해놨어요.
네. 어.
베릭골드, 뭐 로얄 골드 마이닝 이런 이제 대표적인 금 채굴 회사들이 있거든요.
네네.
이 회사들은 과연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과 가격 동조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가 궁금했던 것이죠.
어.
근데 최근 들어서 아, 오늘만 하더라도 그 이 두 회사와 채굴 회사, 금 채굴 회사들이 가격이 같이 올랐습니다.
어.
그러니까 이거 되게 재밌는 현상인데, 그쵸?
그러게요.
이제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이 뭐 가치 저장 수단이냐, 금 같은 그런 어떤 안전자산이냐라고 하는 것을 결국 이런 거를 보면은 좀 이제 간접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 마라톤과 헛에잇은 이 비트코인의 어, 주식을 통해서 간접 투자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좀 괜찮은 종목인 것 같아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.
음. 네.
어, 비트코인은 어쨌든 컴파운드가 되지 않아요.
어.
그쵸? 그 워렌 버핏이 얘기하듯이 그 수익을 만들어내는 현금 창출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거, 그것 때문에 이제 투자자로서 좀 고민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
음.
그러면 주식은, 주식은 무조건 컴파운드를 하죠.
네.
배당도 나오고 뭐 기타 등등 현금이 창출이 됩니다.
음.
자, 그러면은 이 두 회사는 어떤 지금 상황인지 우리가 가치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밸런스 시트, 재무제표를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간단하게 이 회사가 그러면은 비트코인 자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면서 네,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마라톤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사조 원 정도의 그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식시장에서.
네.
헛에잇은 한 일 점 오조 원 정도라서 둘이 합치면은 한 오조 원 정도가 돼요.
네. 네네.
시가총액이. 근데 이 두 회사가 가지고, 이 두 회사가 결국에는 채굴 회사다 보니까 이제 비트코인을 얼마나 많이 채굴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.
음.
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린 이 비트코인 전체 해시 레이트 백구 점 팔팔 해시 레이트 중에서 이 두 회사가 몇 퍼센트를 차지하느냐가 결국 이 회사들의 채산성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겁니다.
네. 음. 그쵸. 네.
약 지금 이 전체 백구 점 팔팔 해시 레이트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.
어, 네.
그, 그래서 얼마나 채굴했냐, 이 두 회사가 지난 팔월에 두 회사 합쳐서 팔백이십이 비트코인을 채굴했습니다.
음.
팔백이십이 비트코인은 그 뭐 일 비트코인당 지금 오천만 원이라고 계산을 해보면 약 오백억 원 정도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 두 회사는 한 달에 오백억 원 정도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죠.
음. 네.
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아 그러면 오백억 원을 한 달에 벌면은 일 년에는 얼마나 버느냐? 대략적으로 오천억 원 번다고 할게요.
네.
오천억 원 정도 버는 회사가 어, 일 년에 오천억 원 버는 회사가 오조 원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니까 multiple이 열 배라고 할 수 있겠죠.
네.
multiple이 열 배 정도 받고 있는 회사들이다라고 딱 기억을 해두세요. 자, 그럼 이제 마무리. 이 두 회사들이 이제 비트코인은 현재 그 이천이십 년에 반감기가 한번 와서 지금 중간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. 이번 반감기에. 그래서 블록당 육 점 이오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받아가고 있죠.
네. 음.
그래서 이 년 팔 개월 남았어요. 지금 반감기가. 그러면은 제가 아까 일 년에 만 비트코인 정도 번다고 했으니까 이 년 팔 개월 동안은 이만 팔천 비트코인이 이 두 회사로 추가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
네.
그러면은 다음 반감기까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장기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.
네.
사 년 후, 그러니까 이 년 팔 년이 지-, 팔 개월이 지나고 사 년 또 지나고 나면은 한 이천이십팔 년이 되겠죠.
그쵸. 네.
요때까지 예상 총 채굴량이 육만 비트코인 정도라고 합니다.
오.
그래서 지금 현재 이 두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이 한 만 개 정도 되는데 거기에다가 육만 비트코인이 추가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육만 비트코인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이지만 한 그 정도 되면 이천이십팔 년 정도 되면은 비트코인이 일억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?
음.
일억 간다고 치고 약 그러면은 육만 비트코인에 일 비트코인이 일억 원이니까 한 육조 원 정도의 자산 가치를 보유하게 되는 것이죠.
네.
지금 현재 오백억 원 월 벌고 있고 연에 오천억 원 버는 회사가 이제 육조 원의 자산 가치를 가진 회사로 탈바꿈하는 겁니다. 향후 육 년 안에, 칠 년 안에.
네.
그러면은 열 배 multiple을 적용 아까 해보면 육십조 원의 시장 시가총액을 가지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.
네. 음.
그래서 현재 시가총액이 오조, 이천이십팔 년 시가총액이 최소 육십조, 현재 대비해서 열두 배 정도 될 수 있다.
음.
그게 이제 모든 거 다 차치하고 비트코인 채굴만 가지고 계산하면 이렇다는 겁니다.
네.
근데 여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암호화폐 채굴에 관련된 또 파트 그런 사업들이 있어요. 이 두 회사들이 그런 것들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또 거기다가 add-on 하면은 multiple이 열 배가 아니라 지금 multiple 열 배 받는 거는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사실 성장주라고 하기에는 너무 낮은 multiple이에요.
네. 음. 어.
삼성전자 정도 되는 multiple인데 열 배가 뭐 스무 배, 삼십 배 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.
네.
지금 현재 시총 대비 열두 배보다 훨씬 더 높은 시총을 받을 수도 있다.
네.
네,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